어느새 훌쩍 자라 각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식들을 바라보며 부모는 인생의 한 챕터를 마무리한 듯한 뿌듯함을 느낍니다. 건축주의 부모님도 마찬가지였죠. 오랜 세월 가족을 위해 살아온 두 분은 졸혼을 결심하며 각자의 삶을 존중하고 새로운 방식의 가족 관계를 선택했습니다. 이 집은 강원도 고성에 홀로 거주하시는 아버지를 위한 집입니다. 이 땅과의 인연은 약 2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버지께서 노후를 평온하게 보내기 좋은 곳이라 판단하셨고 4명의 자식들은 자금을 마련해 집을 지어드리기로 했습니다. 단순한 거처가 아닌 가족 모두가 함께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공간이 되기를 바랐죠. 아버지는 훗날 이 집이 가족의 별장처럼 쓰이길 희망하셨고 자식들 역시 가족의 잦은 왕래를 고려한 설계를 원했습니다. 경북 안동에 계신 어머니 집을 먼저 지어드렸어요. 그런데 비용을 꽤 들였는데도 하자가 너무 많았죠. 그래서 이번엔 설계부터 시공, 유지보수까지 책임질 수 있는 믿을 만한 회사를 찾는 게 가장 중요했어요. 여러 시공사를 검토한 끝에 만난 곳이 바로 하눌주택이었습니다. 집 짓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투명하고 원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건축주는 현장을 직접 방문한 횟수가 몇 차례에 불과했지만 매일 사진과 함께 상세한 진행 상황을 전달받았고 자재 선택에 고민이 생길 때마다 예산을 고려한 대체 자재를 제안받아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집은 네모난 지붕의 단층 구조로 두 개의 마당을 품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위해 계단을 최소화했고 방에서는 개인적인 시간을, 거실에서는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중심으로 양쪽에 배치된 두 개의 방에는 각각 욕실과 드레스룸이 있어 프라이버시도 충분히 고려되었죠. 특히 화장실은 방의 개수보다 하나 더 많아야 한다는 건축주의 요청도 반영되었습니다. 외관 디자인과의 조화를 고려해 가로 간살 중문을 선택했습니다. 널찍한 현관 공간은 맞은편 벽 상부에 긴 가로창을 통해 햇볕이 깊숙이 들어옵니다. 삼면에 창을 낸 안방에는 동쪽의 소나무 숲과 서쪽의 앞마당 풍경을 모두 누릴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외관은 인디핑크빛 벽돌로 마감되었습니다. 어두운 색을 배제한 붉은 벽돌집을 원했던 아버지의 의견과 다크그레이를 염두에 두었던 건축주의 고민 사이에서 하눌주택은 붉은 벽돌과 유사한 색상의 줄눈을 제안해 모던하면서도 아이코닉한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안방과 앞마당이 직접 연결된 구조로 아버지와 반려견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고 뒷마당은 손주들이 뛰놀 수 있는 아늑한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따로 있어도 함께 있어도 언제나 편안한 집, 사람과 반려동물 모두에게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이 집에서 가족은 또 하나의 추억을 차곡차곡 쌓아갑니다. 이 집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는 월간 전원 속의 내 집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